저는 본 적도 있어요. 그만큼 치과도요, 경쟁이 치열합니다. 제가 10년 전에 어떤 뉴스 기사에서 하루 두 곳씩 치과가 문을 닫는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거든요. 현재는 10년이 지났으니까 더 많이 문을 닫고 있겠죠. 이 치과가 그만큼 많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해지고 또 폐업하는 곳도 늘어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과잉 진료를 하는 치과가 가끔 생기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가끔 뉴스를 보면요, 치과에 돈을 수납했는데 사라지는 경우를 본 적 있죠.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치과를 선택함에 있어서 더욱 신중함을 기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치과 선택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요, 좋은 치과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요, 진료실장이 치료 계획을 세우는 곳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치과에 딱 가죠. 그럼 진료실장님이 처음부터 치료 계획을 세워서 진단부터 비용까지 모두 다 설명해 주는 곳이 있어요. 원장님을 제대로 뵙지도 않았는데. 물론 병원비 상담은 치과의사가 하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 저 또한 비용 상담은 실장님께 좀 부탁하는 편이고요. 그래도 진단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제가 꼭 직접 보고 환자분 상태에 대해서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치료 계획을 세우는 건요, 당연히 치과의사가 해야 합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두 번째는 저렴한 비용만을 강조하는 치과입니다. 물론 비용이 저렴하면 좋죠. 하지만 비용을 저렴하게 적어서 광고를 해서 환자분들을 유인한 뒤에 실제로 가보면은 이런저런 이유로 추가 비용이 드는 경우가 많죠. 물론 비용을 합리적으로 측정해서 좋은 진료를 한다면 정말 좋은 치과의사 원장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가격을 듣고 갔는데 실제로 이런저런 이유로 더 높은 가격을 요구한다거나 가격이 실제와 다른 경우에는 치과 선택을 바꾸는 것이 더 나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세 번째는요, 치과 의사와 소통이 불가능한 치과입니다. 보통 치과에 간다는 건 불편감이 생겨서 가는 경우가 많죠. 아까 첫 번째도 말씀드렸다시피 치과 의사가 환자와 직접 대화하고 치료 계획을 세워준 이후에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치료를 잘하고 환자분도 잘 동참해 주시면 별 문제 없이 끝나겠지만 치료라는 게 항상 변수가 있기 마련이고 또 환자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빠르게 잘 대처해주는 치과를 선택하셔야만 합니다. 이 환자와의 소통을 피하거나 또 소통이 잘 되지 않는 치과는 안 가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반대로 치료 계획이 너무 단순하고요, 비싼 치료만을 권하는 경우입니다. 이 치과에 가면요, 정말 많은 치과 재료들이 있고요. 충치 치료만 해도 레진, 아말감, GI 등 보강할 수 있는 재료가 너무 다양합니다. 임플란트나 잇몸 재생수술을 할 때도요, 뼈이식 재료가 다양하고요, 임플란트 종류도 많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재료와 종류들이 있는데 환자의 상태나 의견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정해진 치료, 정해진 재료, 그리고 비싼 치료만을 강요하는 치과들이 있다면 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